축구단 대 그리고 인성문제에서 팀의 리벤지 경기. 자, 공포의 소림축구단 정말 대단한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에 맞서는 인성문제에서 팀. 오늘은 인성의 문제가 없길 바라면서, 자, 오늘 과연 어떤 팀이 승리를 거둘지 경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공포팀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하고요. 인성팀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합니다. 자, 일단은 1차전에서 승리를 거둔 공포팀은 조금 여유를 가질 수 있고요. 하지만은 인성 문제에서 팀은 굉장히 다급한 경기를 치를 수 있을 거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저런 패스는 동춘동 조기 축구에서나 가능한 그런 패스죠. 아무나 잡아라 패스, 될 대로 되라 패스, 독수리 패스. 자, 김덕배.
택배 간다!
지랄. 자, 태윤이 국회인 홍차. 자, 아래요 롱스루 패스. 이거 뭡니까? 자, 태윤이에게 마지막 기회. 날려먹는 태윤이.
어이, 내가 저럴 줄 알았어. <laughs> 넌 안 돼. 여기 똥 매렵지? 나 똥 좀 싸고 와야겠다.
문제에서 축구단은 이번 경기 꼭 잡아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마스터리그의 메인 팀을 고를 수 있는 그 경기이기 때문에 이겨야 됩니다. 자, 철판구이. 자, 에릭 김마메 철판구이에게 다시 공 살았습니다. 에릭 김마메. 자, 측면에 볼 나가나요? 아, 나갔습니다. 자, 에릭 김마메가 지금 10번 역할로 계속 해주고 있는데 등지고 플레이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주고 있는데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자, 이선 침투로 좀 멋진 활약을 보여줬던 에릭 김마메인데 오늘은 좀 활약이 좀 미미합니다. 미미는 미미네 미니어죠. 자, 국회 농차. 자, 볼 끌고 갑니다. 멍 때린다가 따라가면서 커버링. 아, 어마어마한 커버링. 자, 좋아요. 자, 새로 들어온 선수인데 이렇게 능력치를 보여줍니다. 자, 다들 보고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자, 국회 농차 완전히 충전. 자, 솔베니에게. 자, 김덕배가 막아봅니다만 홍차가 다시 내줍니다. 자, 빙구병장. 빙구병장, 빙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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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빙구. 자, 빙구, 겨운이. 자, 마르코 9살. 자, 수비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저럴 때는 좀, 측면, 그렇죠. 측면 쪽으로 가야죠. 자, 던킨도너츠, 초코맛. 자, 어디로 주나요? 자, 중앙 쪽에 솔벤을 받습니다. 솔벤. 자, 완전히 뚫을 곳이 없군요. 자, 이럴 때는 깊게 들어가서 크로스 올려야 돼요. 자, 식초과자. 자, 크로스 올립니다. 협찬맨 어디로 차나요? 자, 부차라. 자, 빙구병장이 수비수 미드필더인데 공격수로 지금 활약을 해보고 싶다 해서 공격수로 나왔습니다. 자, 공격수로 나왔지만 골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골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돼야 공격수라고 할 수 있죠. 자, 빙구병장. 자, 솔베니에게. 자, 여기서 파울이군요.
자, 76분 흘러가면서 양팀 아직 골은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최냥 복숭아뼈를 부러뜨렸어요. さよならさよならすみません. 자, 최냥 굉장히 아름다운 외모예요. 자, 양팀 너무나도 치열합니다. 자, 한 골 폭. 자, 이거 패스 좋죠. 자, 엄청난 패스가 들어갔습니다. 겨운이. 자, 공격수들 좀 빨리 올라가줘야 돼요. 자, 홍차. 자, 솔베니. 베니베니 솔베니요. 자, 빙구병장. 자, 주고받으면서 2대1. 자, 이게 뭔 짓인가요? 아, 자, 이런 기회를 쉽게 날려먹으면 안 되죠. 자, 핑구병장 패스를 이상하게 받았어요. 자, 주고받는 거에서 의미 없는 2대1 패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던킨도너츠 덕배를 뚫습니다. 자, 던킨도너츠 이번에는 좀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자, 홍차. 추가시간 1분입니다. 자, 마지막 찬스가 될 것 같은데, 핑구병장. 자, 솔베니.
ボールを持った。回転をかけてシュートを放った。若島津君、横に飛んだ。ゴール隅に突き刺さった。
베니베니 솔베니. 아, 이걸 막습니다. 푸차라. 자, 대단한 경기입니다. 자, 양팀 소득 없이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자, 이제 이 경기에 모든 것이 걸려 있습니다. 자, 핑구병장. 자, 핑구병장. 아, 김덕배가 뺏어냈습니다. 에릭 김마메. 다도리. 에릭 김마메. 자, 수비가 굉장히 많은데요. 자, 태클이 깊었습니다. 스웨걸. 자, 쿠케농차. 솔베니. 자, 이것을 어떻게 처리할까요? 자, 핑구병장. 자, 길게 들어갔습니다. 홍차. 하지만 걷어내는 멍 때린다. 자, 인선의 패스 좋죠. 자, 떨어지는 걸 봐야 돼요. 자, 솔프가 잡아냅니다. 자, 연장 후반전 아직까지 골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자, 식초과자. 자, 멍 때린다 쪽으로 공이 떨어지는데요. 자, 다행히 푸차라가 공을 살려냅니다. 자, 이제 연장전도 이제 마무리돼 가고 있어요. 이 굉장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자, 겨운이. 자, 식초과자. 자, 어디 쪽으로 주나요? 자, 다시 한번 돌리면서 빌드업 가져갑니다. 자, 일단은 이 양팀의 골이 나오고 있지 않을 때 양팀 선수들이 좀 더 분발을 해줘야 됩니다. 이 경기 결과에 많은 것이 걸려 있어요. 자, 쇼타케. 쇼타케. 자, 김덕배. 자, 때려봅니다. 하지만 솔프가 커버를 하고 맙니다. 자, 김덕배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핑구병장에게 공이 갑니다. 던킨도너스 초코맛. 초코맛이 날 거예요. 자, 머리 초코맛 나나요? 자, 솔프. 자, 주나요? 자, 핑구병장 볼 살리러 갑니다. 자, 옵사이드 아닙니다. 자, 완전히 충전. 충전이. 자, 쿠키앤 홍차. 쿠키앤 홍차. 홍차! 아, 푸차라가 잡습니다. 자, 뭔가 이 결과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어요. 자, 김덕배 1,000원 고마워요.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되네요. 자, 이제 PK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 어마어마한 경기력들을 보여줬어요. 양팀 모든 걸 털었습니다. 승부차기. 그렇죠. 누가 실축할 것인가. 야, 우리 실축하면 뭐 하는 거 할래? 삭발. 그렇지. 삭발시키고. 삭발 그래. 삭발 가자, 삭발. 자, 드디어 페널티킥입니다. 그렇죠. 양팀의 이제 마지막 고지라고 할 수 있죠. 자, 첫 번째 선수 나오죠. 자, 먼저 공포의 소림 축구단 에릭 kimmame 등장합니다. 자, 에릭 kimmame 리더로서 활약을 해줘야 돼요. 자, 과연 어디로 쪽으로 찰까요? 에릭 kimmame
간다! 왼쪽으로 찬다! 지금이니! 쫙! 가운데지롱!
자, 가운데 성공합니다.
예, 좋았지.
아, 슈발. 자, 먼저 선제골 뽑군요. 자, 여기 솔프 골키퍼거든요. 인성 문제 있나요? 자, 과연 문제가 있나요? 없나요? 인성 문제 있어요! 삭발. 자, 키제비 찹니다. 자, 키제비 차기 전에. 자, 일단 솔프 삭발이죠. 적어놔, 얘들아. 나 이거 왜냐면 이때 얘들 바꿔줘야 되니까. 자, 일단 솔프로 내가 적어놓을게요. 솔프. 이거 빠져나가지 못하게 내가 해요. 솔프. 자, 갑니다. 자, 2번 선수. 자, 키제비!
주제!
키제비 듭니다. 자, 이건 막을 수 있었던 건데, 아, 이걸 놓치네요. 자, 충전이. <laughs> 자, 충전이. 자, 충전 적어놔. 충전이. 충전 삭발. 자, 그 다음. 미친. 자, 갑니다. 다돌이! 다돌이 넣었습니다. 아이, 좋아요. 3대0. 자, 인성 문제 있는 축구단. 전원 삭발이죠. 자, 일단 2명 삭발 위기고요. 자, 과연 이거 어떻게 흘러가나요? 자, 빙구병장. 빙구, 빙구. 빙빙구, 빙구. 빙구병장! 오, 해결하네요. 자, 이러면, 자, 일단 희망의 불씨는 피어 올라왔습니다. 자, 과연, 자, 마음의 협찬맨. 새로 들어온 선수, 아, 인선이군요. 인선이. 인선, 솔프가 막을 수 있을 것인가? 인선이! 중앙 쪽 경기 끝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전원 삭발이죠. 그렇습니다. 인성 문제에서 팀 전원 삭발.
모두 삭발됐습니다. 1라운드 예선전에서 지금 탈락을 하면서 모두 삭발이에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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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머리 민머리 토너먼트로 진행되는 자, 이 경기. 자, 머리를 모두 밀었고 뭔가.